아니, 한 팀밖에 안 와. 한 팀밖에. 너 진짜 내가 총 맞으면 어떡하려고 진짜로?
백엄님 별풍선 10개 네이스 더더 더줘.
와봐 와봐 진짜로.
그러면 인정이지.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내가 보여줄게 이거. 이번 판 19kill 치킨. 가볍게. 네. 아, 근데 비캔디는 이게 단차가 너무 많아서 차를 타면 사실상 진짜 고수 아닌 이상은 죽거든요. 저 같은 고수는 이제 죽을 일은 없으니까 차를 타서 운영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죠. 총소리가 이제 345에서 들려요. 그래서 Z 해주고. 아, 차 출발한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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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간다, 간다, 간다. 온다, 온다, 온다. 우후! 이렇게 기절시켜주고 놔두세요. 기절된 거는. 예. 친구 오거든요, 어차피. 예, 솔쿼드를 하려면 확kill 진짜 무조건 찍지 마세요. 그냥 뭐 내가 각이 안 좋다 그러면 이제 확kill 찍으시고, 이런 거 기절 잘 시켜야 돼요. 아셨죠? 이런 거 대가리 잘 까야 돼요. 아셨죠?
Nope.
사실 이런 거는 각을 계속 계속 벌리다 보면 대가리가 이렇게 보여요.
예. 얘는 이제 나한테 내 두 명인 줄 알고, 하지만 킬 로그를 체크 안 했다? 그러면 한 거야. 이렇게 끝내시면 돼요. 한 스쿼드는 이제 뚝, 딱, 뚝, 딱 이런 식으로. 예. 가뿐하죠? 아, 너무 잘해. <laughs> 너무 설레. 3인칭 같은 경우 아이템 많이 챙기세요. 솔쿼드는 이게 솔쿼드면 더 챙겨야 돼, 아이템을. 탄은 그렇게 막 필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수류탄 같은 거 그런 거 많이 챙기시고. 이제 총소리 많이 나죠, 정면에. 보면 이제 이 1번 라인, 예. 그러면 어떻게 하냐? 고로카 이 라인에서 좀 많이 뭉쳤을 거란 말이야. 저기가 3인칭 명당이거든. 지금 들리죠? 들리시죠? 이게 이런 걸 멀리서 제트해가지고 쏙쏙 빼먹고 튀란 말이야. 지금 연막 보이시죠? 끝났죠? 이거 시체 파밍 바로 와요. 무조건 와요. 안 올 수가 없거든요. 어? 뭐죠? 이렇게 하시고 가뿐하게 얘가 지금 또 한 명이에요, 한 명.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냐? 차를 깨시고 두 명이에요, 두 명. 다른 팀 왔어요. 다른 팀 끝났어. 한 팀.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아, 이러면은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어가지고 뛰어오는 거 좀 싸주고 빠지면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딜 좀 쌓이죠? 딜 넣고 빠지세요. 이거 안 뛰어온다 그러면 그냥 버리세요. 저기 싸우죠? 이런 것도 각 보셔야 돼요. 이런 거 무조건 쳐다봐. 배그는 자신의 눈으로 보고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게 판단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게 판단이 안 되면은 배그를 즐길 수 없어. 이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냥 배율 켜가지고 찾으세요. 있나 없나? 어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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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소리 났는데 어디지? 하면서 찾으시면 돼요. 이게 집에서 싸운 것 같죠? 집에서? 아까 내 정면에 있었기 때문에 저거 백업 간 것 같아요. 근데 어? 어? 사운드가 분명 들렸거든요?
그죠? 분명 사운드가 들렸기 때문에 이런 사플, 귀, 집중, 귀를 열어야 돼. 그리고 저기 있죠? 아, 이거 안 움직였으면 진짜 투탭인데. 와, 이거 진짜. 이제 요 라인, 1번 라인이 이제 뛰어오겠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라인, 이런 거를 잘 봐야 돼. 맵 키고, 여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은 가봐. 가보면 이제 판단이 된단 말이야. 근데 안 가고서 오도가디? 오도가디? 이러고 차 끌고 그냥 들어가가지고 죽지 말고. 응? 그러다 죽으면 이제 진짜 노잼 되는 거예요. 파밍 열심히 하고 죽으면 재미없잖아. 이런 거는 확kill 찍으세요. 예. 이런 거는 확kill을 찍으셔야 돼요, 사실. 근데 제가 이거에 총만 쏘면 안 돼요. 왼쪽 뒷라인에서 아웃라인에서 오면은 또 사고가 나기 때문에. 그 킬을 확kill 내야 되는 거리에서는 무조건 확kill 찍으시고 킬을 최대한 많이 먹으세요. 총도 많이 쏘고. 이게 3인칭의 좋은 점은 DMR 소음기를 들었을 때 애들이 어디서 쏘는지 몰라. 오도갱 오도갱 하다가 이제 죽는단 말이야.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지금 저런 능선에서는 차 바퀴를 터트리면 차가 내려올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내려오죠. 하나씩 슬금슬금, 그쵸? 이런 거를 잘 이용하시면은 됩니다. 아니 왜 일자로 뛰어? 이런 것도 확kill 그냥. 이런 거는 확kill 내줘야 돼요. 그리고 저기 뛰죠? 이런 시야를 놓치면 안 돼. 1등 하려면. 이런 식으로 좀 위험하다 싶으면 연막 쳐놓고 천천히. 왼쪽 라인 안 나오기 때문에. 나는 저 바위까지 뛰어가면 되는 거야. In circle을 항상 주시하시라고요. 누가 무서울까? 연막 피고 오는데? 근데 나한테 좀 쫄아있다? 애초에 쫄아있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 화염병? 아유, 안 쫄지, 안 쫄지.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이렇게 위에도 때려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우측에서 나오거나 좌측에서 나올 건데, 그냥 우측에다 삥 하나 까주고, 왼쪽에는 나오지 말라고 아이템 하나 까주고. 지금 뛰세요. 왼쪽으로 뛰세요. 아이템 까놓은 쪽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나오겠죠, 이제? 예, 근데 하지만 사운드 안 들리죠? 그럼 올라가세요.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될 점. 저 능선. 왼쪽 라인. 분명 여기 뚜벅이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지금 상대가 쫄아 있어요. 나는 그냥 편하게 하면 돼. 이렇게. 그냥 잡고 그냥 내 밑에 있는데 그냥 잡으면 돼요. 들어가. 그냥 죽어. 아, 그냥 죽여요. 예, 아주 죽여. 저한테 보인다고. 아, 너무 달잖아. 달달하잖아요. 못 먹어요? 아, 아까워. 아, 아쉽다 하고 보내세요. 아씨, 이걸 못 죽이네 이러지 마시고, 오케이? 연연하면 안 돼. 자기 샷에 자기가 말리면 안 돼. 그런 사람들이 보통 승부욕이 있는 건데, 그거 좋지 않아. 그러면 게임이 안 되거든. 그냥 차라리, 다음에 죽여야 되겠다. 까빙. 이러고 넘어가, 샷은. 샷은 언제든 주사위 잘 뜨면 잘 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니, 근데 좀 잘 찾아야 돼. 이게 천천히 나오는 애들이 있고 뒤에서 따라오는 애들이 있어요. 줌 키고 나무 뒤 뭐, 이런 거 다 찾아봐. 지금 내가 여유롭잖아요. 맞죠? 에미사로 방금 기절시켰는데 내가 저기 봤어. 저 보이잖아. 아유, 가만히 좀. 아유, 가만히를 못 있네. 어우, 야. 기절시켰죠? 정말 붙었나봐요. 어이, 무빙이 어떻게 저러지? 팔 맞았고? 아니, 무빙이 어떻게 저래? 삐! 편집. 이게 나야, 이게 나야. 끝내죠. 예, 저는 19kill 치킨 가볍게 먹는다 했잖아요. 이제 왼쪽 라인에 무조건 있어요. 이러면. 아, 이러면은 왼쪽 라인 어딘가에 무조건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지금 인원수가 안 맞아. 저기 또 분명 싸웠거든요? 근데 인원수가 안 맞는다? 그것은 왼쪽 라인에 있는 거야. 저기가 기절이지만 저기가 빠졌어 또. 아니면 저기에 둘둘? 둘둘일 수도 있어. 서로 다른 단차네. 그럼 이제 왼쪽 라인은 아까 내가 말했던 얘네가 왼쪽 라인인 것 같은데요. 저거 꼈죠? 아, 그냥 게임 끝났죠. 아, 다른 팀이네요 서로. 아, 게임 끝났다. 어떡하지? 솔직히 이길 자신 없어. 여기서 하나라도 힘 죽여야 돼요.
하나라도 힘 줄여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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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이제 총알 조금 빨리 빨리 장전된다고. 그죠? 손대. 아, 총알이 없는데 어떡하지? 진짜 신중하게 쏴야 돼, 이럴 때. 어차피 저기 빠져요. 이거 기절시켜서 이제 끝났어. 그냥 확킬 치시고, 이것도 솔직히
못 맞췄지롱.
이제는 그냥 근접싸움 한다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제가 19kill 치킨 먹는다 했잖아요, 정확하게. 그죠? 19kill 치킨 먹으려고 일부러. 쟤랑은 좀 쫄깃한 맛에 해야 되는 거 아니니?
아우, 이 새끼 아무튼.
어? 자, 어떡해요. 18발. 어떡해. 큰일 났다. 한 발을 대가리에 꽂아야 돼, 이럴 때. 이거 방법이 없다, 이거. 18발? 와, 씨, 9번 누를 준비 해야 되겠다. 뛰었죠? 뛰었죠? 와, 씨, 큰일 났다. 받을 테니까 나오세요. 아, 근데 나 이거 진짜 1등 해야 돼, 친구야. 나 안 그러면 나는 진짜 답이 없다니까? 나 진짜, 아, 힘들게 주둥이 놀렸는데 이거는 이러면 안 되지. 어? 야, 근데 나는 마지막까지 끌고 가고 싶다. 너랑. 그렇죠. 끝났죠? 아이씨, 이놈 새끼가. 아, 잘 사네. 짜란! 이야기까지! 이게 나야, 이게 나야.